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삼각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함수의 미분에 들어가기 전에 특정한 삼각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삼각함수가 만약에 여기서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탄젠트는 2분의 파이의 그 파이 배수가 되어 있는 것만큼 어떤 특정한 점에서 불연속이 되는 그 점을 제외를 하면 나머지는 limit x를 a로 보낼 때 이 sin x의 극한값은 sin a, 마찬가지로 코사인도 탄젠트도 그 집어넣은 값으로 똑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요거는 연속의 조건이었었죠. 그래서 삼각함수는 탄젠트의 특정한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연속이기 때문에 그거를 제외를 하고 사인, 코사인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특정한 값을 집어넣기만 하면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특정한 극한값을 바로 알아낼 수 없을 때 부정형의 극한값이 되는 게 무한소분의 무한소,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 두 가지가 제일 대표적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무한소 곱하기 무한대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특정한 뭐 유리화를 해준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로 정리를 해주다 보면 굉장히 쉽게 앞에 있는 부정형의 꼴로 바뀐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요 삼각함수의 극한에서는 무한소분의 무한소 꼴의 극한이 되는 거를 갖다가 두 가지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인 같은 경우는 sin x를 limit x를 0으로 보내면 sin x는 x가 0으로 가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0으로 가게 되고요. limit x를 0으로 보낼 때 코사인 x의 값은 얘는 0이 아니라 1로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sin x를 x로 나눈 거, 얘는 이게 무한소분의 무한소 꼴의 극한이 되니까 부정형이 돼서 얘가 어디로 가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x분의 코사인 x 같은 경우는 x 요거는 안 되고 코사인 x분의 x 같은 경우는 얘는 분모는 1로 가고 분자는 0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x를 0으로 보냈을 때 이 전체 값은 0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x를 0으로 보낼 때 x분의 sin x가 어떤 식으로 가게 되는지 이거를 갖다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을 한번 이렇게 그려서 원을 이렇게 그리고, 제가 좀 동그라미를 잘 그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직선, 근데 마음은 좀 삐뚤었나, 이렇게 직선이 제일 어렵네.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쭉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 접선이라고 치자고요. <laughs> 이렇게 접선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여기는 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여기는 이 중심각의 각도를 갖다 x라고 표현을 했을 때 가장 처음에는 여기는 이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2분의 1 그 다음에 AB sin 세타 이거죠. 근데 AB가 반지름이 1이니까 1로 고정이 될 거고 sin x의 값을 하게 되면 얘는 삼각형의 넓이가 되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요 삼각형을 구했으니까 여기까지 부채꼴의 넓이 이만큼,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보다는 조금 더 많이 있겠죠. 요 부채꼴의 넓이를 요 하는 김에 색칠을 이렇게 홀랑 해놓을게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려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였어요. 근데 r이 또 하필이면 1이니까 2분의 1 x로 요 부채꼴은 확실하게 이렇게 굽어져서 그리고 그렇죠. 됐다. 네, 이런 식으로 부채꼴의 넓이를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부채꼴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보다는 좀 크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세로 라인을 이 원에 대한 접선으로 표현을 해놓으면 여기 있는 각도는 90도가 될 거고요. 그래서 요 각도에서 이 큰 삼각형, 예, 이만한 삼각형 요거를 요렇게 테두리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게요. 그럼 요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서 이 세로의 길이가 이게 탄젠트 x로 똑같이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1 곱하기 탄젠트 x 이런 식으로 전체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요 각 변에 2를 곱해줘서 2분의 1을 이렇게 서로 없애준 다음에 여기 sin x 같은 경우는 이 x가 1사분면에 있는 각도이기 때문에 x가 점차 0으로 가까워져 오는 거를 갖다 판단을 할 거예요. 그래서 x가 1사분면의 각도이기 때문에 sin x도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2를 곱해주고 sin x로 각 변을 나눠주게 되면 1 sin x분의 x, 그 다음에 탄젠트 x 같은 경우는 코사인 x분의 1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 전체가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분자분모를 뒤집어서 역수의 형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1보다 큰 놈들이기 때문에 x분의 sin x는 1보다는 작고 코사인 x보다는 큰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 전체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에서 코사인 x에서 x를 0으로 보내면 이 전체의 극한값은 1로 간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샌드위치 정리, 이거를 조임 정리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조임 정리에 의해 limit x를 0으로 보낼 때 x분의 sin x의 극한값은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좌변에 있는 것도 1로 가고 우변에 있는 것도 1로 가기 때문에 극한값은 이게 등호로 같아지게 돼서 1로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조사를 해준 건 요 삼각형의 그림에서 알 수 있다시피 요 0 플러스 이게 x가 양수에서 0으로 살짝 가까울 때 요때만 제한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증명을 이와 같은 형식으로 만족을 시켜준 다음에 첫 번째는 이와 같은 식으로 증명을 해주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음수에서 0으로 가까이 갈 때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 하게 되면 이 전체 값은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sin x, 요거는 limit t가 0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 t분의 sin 마이너스 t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 sin 마이너스 t는 sin은 마이너스가 기를 쓰고 빠져나오기 때문에 limit t가 0 플러스로 갈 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sin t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가 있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전체적인 결과값이 1로 이렇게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사인은 이와 같이 정리를 하시면 되고, 요 코사인 같은 경우는 요 전체를 갖다가 조금 약간 줄여보면 사인을 이미 해놨기 때문에 코사인은 간단합니다. 코사인이란다. 탄젠트. 탄젠트 같은 경우는 더 간단합니다. 탄젠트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를 갖다가 결정을 시켜주게 되면 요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여기서 코사인분의 sin 2 이게 탄젠트니까, 그래서 각자 얘도 수렴 얘도 수렴 이런 식으로 수렴 수렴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을 1 곱하기 1로 전체적인 극한값을 곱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답은 이게 1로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것도 요거를 풀어주게 되는 요령은 우리가 앞에서 지수함수를 했던 것처럼 요놈과 요놈의 x 이걸 서로 맞춰주기만 하면 이 전체 맞춰준 놈은 전체적인 극한값이 1로 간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직접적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각함수의 극한을 표시하는 방법은 일단 좀 복잡하게 되어 있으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삼각함수의 공식을 이용을 해서 이 전체 값을 조금 간단하게 표현을 해봅시다. 1 플러스 sin x, 그 다음에 분자가 코사인 제곱 x이기 때문에 1 마이너스 sin 제곱 x 이런 식으로 전체를 판별할 수 있고요. 얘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1 마이너스 sin, 1 플러스 sin의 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럼 남는 거는 limit x가 2분의 3 파이로 갈 때 1 플러스 sin x 의 형식으로 이렇게 맞아 들어갈 수 있어서 요거는 부정형의 꼴이 아닌 경우에 그 무한소분의 무한소 꼴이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뭐 이 이외에 한 번에 딱 결정이 되어져 있는 그 꼴의 극한값이 아니면 이거는 그냥 그대로 이 연속함수니까 이 값을 집어넣어서 대입하는 것처럼 계산해도 상관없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sin 2분의 3파이는 2분의 3파이가 요만큼 3, 4분면과 4, 4분면의 경계에 해당하는 요만큼이니까 사인의 값은 여기에서는 아이고, 마이너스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지. 사인의 값은 마이너스 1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답은 2로 결정이 됩니다. 그럼 그 다음 것도, 다음 거 요거는 무한소분의 무한소 꼴이기 때문에 부정형이죠. 그래서 이 전체를 여기 안에 들어가게 되는 요 각도와 요 각도 이거를 정확하게 짝짝이를 맞춰주면 됩니다. sin 2x 같은 경우는 2x를 분모에다가 만들어주고 분자에다 2x를 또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sin x 같은 경우는 분자에다 x를 만들어주고 x분의 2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얘는 1로, 얘도 1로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될 거니까 답은 이제 2로 정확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앞에서 지수함수의 극한보다는 좀 더 쉬워요. 이 맞추는 형식이 조금 간단하기 때문에 지수함수의 극한을 맞추려고 하려면 그거는 2x제곱 마이너스 1 나누기 x limit x가 0으로 갈 때 요놈이 1로 갔고요. 그 다음에 요게 ax라고 하는 식으로 그 e에서 그 a라고 하는 특정한 값으로 밑이 바뀌게 되면은 1 곱하기 요 지수가 바뀌었을 지수함수의 형식에서는 미분이든 극한이든 분자에다가 ln a를 곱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로그인 경우 ln x 플러스 1 x 요게 무한소분의 무한소꼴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1로 이렇게 갔는데 x가 0으로 갈 때 이번엔 ln이 아니라 로그 a 및 x 플러스 1 x 이런 식으로 가까이 가게 되면 얘는 로그의 형식에는 분모에 ln a가 붙는다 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했었죠. 요거보다는 우리가 지금 사인, 코사인에서 사인에서 했던 극한이 조금 더 편하게 여러분들이 다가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계속 쭉 해주면 되는데 요 1번은 요게 이상하게 이게 sin x 더하기 그 다음에 sin 2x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각각을 따로 더해져 있는 형태로 표시를 해서 쓰면 되겠죠. 그래서 3x분의 sin x 더하기 limit x가 0으로 갈 때 3x분의 sin 2x 이런 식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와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나눌 수가 있다, 뭐 그런 거지만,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는 sin x에 필요한 거는 분모에 있는 x고 나머지는 다 뒤로 밀어주면 되고요. X가 0으로 갈 때 sin 2x에 필요한 거는 분모에 있는 2x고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다 또 뒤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1로, 요게 1로 가기 때문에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가 나오게 돼서 이 전체의 값은 1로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됩니다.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식을 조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탄젠트 3x에 필요한 거는 분모에 3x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2x에 필요한 거는 분자에 2x고, 그 다음에 곱해져 있는 것만큼 나머지 식의 값을 똑같이 해주기 위해서 2분의 3을 곱해주면 되겠죠. 1, 1로 가기 때문에 답은 2분의 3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3번은 x도로 되어 있는 거는 만약에 우리가 x도는 요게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죠. 그래서 이 180을 갖다가 1로 떨어뜨리게 되면 180분의 파이라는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x도 이거는 180분의 파이 곱하기 x라는 라디안으로 이 전체를 바꿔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괄호 3번 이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요거는 180분의 파이 곱하기 x 분의 sin x 이렇게 결정을 할 수가 있어서 요만큼이 1로 가니까 요거의 답은 파이분의 180 이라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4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요거는 이제 x가 0으로 갈 때 여기서 sin sin x, 그럼 sin sin x니까 요 sin x에 필요한 거는 요 안에 있는 sin x와 똑같은 놈이 분모에 이렇게 있으면 되고, 그러면 이 전체 식의 값을 맞춰주기 위해서 sin x를 분자에다 한 번 더 곱해줍니다. 그러면 탄젠트 5x 이런 식으로 곱해지게 될 거고, 요만큼이 이제 1로 가니까 나머지 거 얘와 얘를 또 조절을 해가지고 맞춰주면 되겠죠. limit x가 0으로 갈 때 sin x에 필요한 거는 분모의 x고 탄젠트 5x에 필요한 거는 분자의 5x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식의 값을 맞춰주기 위해서 요 나머지 값을 곱해주면 요 놈도 1, 요 놈도 1로 가기 때문에 답은 5분의 1로 떨어지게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또 똑같이 이렇게 변조를 하면 되는데, 요 1번 같은 경우는 얘는 코사인 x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x를 갖다가 x가 2분의 파이로 가니까 x-2분의 파이라고 하는 얘 전체를 갖다가 t라고 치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만 너무 어떡하니? 여기 얘까지 같이 얘로 이렇게 치환을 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우리가 앞에서 x분의 sin x, x분의 탄젠트 x는 요거는 x가 0으로 갈 때만 이걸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형식으로 이 전체 식의 값을 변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분모는 x로, 그 다음에 분자는 코사인 t 플러스 2분의 파이라는 식으로 이렇게 전체를 바꿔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각을 변환하는 방법은 우리가 수투에서 많이 연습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갖다가 변조를 하게 되면 2분의 파이에서 살짝 요 뒤에 있는 이 t 플러스 얼마만큼 되어 있는 건 예각 취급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2분의 파이에서 살짝 이만큼 지나간 거는 2사분면이니까 2사분면에서의 코사인은 얼싸안코에서 코사인이 마이너스 부호를 지니게 되죠. 그래서 t가 0으로 갈 때 x분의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고 2분의 파이의 홀수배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t가 남게 되는데 요 앞에 있는 부호는 마이너스가 이런 식으로 남게 됩니다. 얘 분모에 x냐 t지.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해주게 되면 요만큼이 1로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극한값은 마이너스 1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똑같이 해주면 이것도 치환을 하기를 x-파이라고 하는 거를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 곱하기 그 다음에 탄젠트 요거를 2분의 파이 x 마이너스 파이를 갖다가 그대로 해주게 되면 x는 t 플러스 파이 이런 식으로 이 전체가 표현이 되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또 변조를 해주게 되면 탄젠트 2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t 요만큼의 식으로 바뀌는데 요거는 90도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 됐으니까 2사분면이고 탄젠트의 부호는 마이너스 부호를 지니게 됩니다. 그럼 요 마이너스 부호를 지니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이고 얘는 마이너스 t구나. 마이너스 부호를 지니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있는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1, 뭐 우리가 코탄젠트를 배웠으니까 코탄젠트로 해도 되는데 굳이 옛날에 했던 거를 갖다가 알고 있는 형식으로 바꿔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요거를 마이너스 t 요거 그대로 써주고 탄젠트 2분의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부호를 앞에다 이렇게 촉 붙여서 표현을 해주게 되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 전체를 바꿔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limit t가 0으로 갈 때 탄젠트 2분의 t 분의 2분의 t에 필요한 건 2분의 t가 필요하고 얘랑 같이 분자 분모를 맞춰주기 위해서 2분의 1을 갖다가 분모에다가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2분의 1분의 1은 2니까 이 전체 값은 1로 떨어지게 돼서 극한값은 2로 이렇게 결정이 나게 됩니다. 그럼 3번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것도 치환을 하기를 x분의 1 이거를 갖다가 t라고 이렇게 바꿔볼게요. 요 치환하게 되는 요령은 요 앞에 거 이만큼을 0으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전체를 0으로 바꾸려고 하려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그 다음에 또 앞에 거 빼기 뒤에 건데 요 무한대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가는 걸 0으로 바꾸려면 역수로 이렇게 x분의 1로 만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식으로 치환을 하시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가면은 t는 0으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t분의 1, 그 다음에 탄젠트 t 이와 같은 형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서 얘는 바로 1로 극한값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삼각함수에서 미정계수의 결정을 할 때도 미정계수의 결정을 하는 방법은 일단 요게 부정형인지 먼저 확인을 해보고요. 요게 파이를 집어넣었을 때 sin 2파이는 0으로 가고, 요게 0으로 가니까 분모에 해당하는 얘도 파이를 집어넣었을 때도 0으로 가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파이 마이너스 플러스 b는 0이 돼서 b는 마이너스 a 파이 이와 같은 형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여기서 b 대신에 마이너스 a 파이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a x 마이너스 파이 그 다음에 sin 2x 이와 같은 형식으로 마무리가 되니까 요걸 갖다가 치환하기를 x 마이너스 파이를 t로 바꿔서 치환을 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sin 2 곱하기 x니까 파이 플러스 t 분의 그 다음에 a t 이런 식으로 이 전체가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2파이 플러스 2t 이거는 어쨌든 2파이만큼 더 간 거는 삼각함수의 값 자체는 똑같이 돌아오기 때문에 sin 2t 분의 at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 극한값을 마무리를 시켜주기 위해서 2t와 똑같은 걸 분자에다 붙여주고 나머지 떨거지를 식의 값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표현을 해주면 요 전체 결과값은 2분의 a로 극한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문제에서 표현하기를 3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a의 값은 6으로 이렇게 결정을 내리시면 됩니다. 그럼 b는 갖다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6파이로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사인 코사인의 미분, 여기 미분까지 오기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까지 올 때 이 덧셈 정리와 그 다음에 이 삼각함수의 극한을 이용을 해서 이 사인 코사인의 도함수를 유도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1회차 이 미분 적분을 돌 때는 요 삼각함수의 미분 단원 전체에서 사인 코사인의 도함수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뭐 굉장히 외우기가 쉬워요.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를 갖다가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사인은 이렇게 sin x를 y로 이렇게 정의를 하면 y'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h에 대한 극한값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 x 플러스 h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서 sin은 굉장히 싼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싸고 또 싸, h가 0으로 갈 때 h 분의 sin x 코사인 h 그다음 플러스 또 x 그 다음에 sin h 이렇게 써주고 마이너스 sin x로 이렇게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sin x로 똑같이 되어 있는 것들을 갖다가 한 큐로 묶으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 x 그 다음에 코사인 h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x 사인 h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 전체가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 전체 limit, 요건 다른 색깔로 쓸게요. 파란색 나와라. 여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코사인 h 마이너스 1 요거를 갖다가 정리를 해주게 되면 얘는 분자 분모에다가 요거를 갖다가 제곱시켜 줄 수 있는 걸 갖다 곱해요. 이렇게. 그러면 요 분자는 코사인 제곱 h 마이너스 1의 형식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사인 h 제곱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사인에다 마이너스가 붙여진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고 h가 하나 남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코사인 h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사인 h 하나는 왼쪽에다 주고 그다음 오른쪽에다 sin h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키게 되면 요거는 요만큼은 1로 가요. 요만큼은 1로 가는데 여기 있는 이만큼은 h가 0으로 갈 때 코사인 h는 1로 가죠. 그래서 요 분모는 2로 갈 건데 분자에 해당하는 sin h가 0으로 가기 때문에 2분의 0 꼴이 됩니다. 그럼 이 전체 식의 값을 계산을 해주게 되면 요거는 지워져라. 0으로 이만큼이 전체로 0으로 다 날아가게 됩니다. 그럼 요만큼에 대한 극한값이 0이고 그 다음에 이 sin x는 그냥 x라고 하는 숫자는 아직 모르는 숫자이기 때문에 요거는 상수에 0을 곱해주게 되면 이 전체 결과값은 0으로 가겠죠. 요만큼은 0으로 갑니다. 그럼 나머지 거리를 계산을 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코사인 x sin h 나누기 h, 아직 h가 남아있죠. 그래서 여기 이만큼이 1로 떨어지기 때문에 코사인 x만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결정을 하게 되면 sin x를 갖다가 미분을 하게 되면 코사인 x다 라는 거를 갖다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번에는 y에다가 코사인 x를 갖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코사인 x는 코스 요리를 먹으러 가기 때문에 꼬꼬마 친구가 되게 신이 난다고 했죠. 꼬꼬마 신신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요 전체 여기 들어가게 되는 게 코사인 x 플러스 h가 들어가게 될 건데 얘가 코, 코, 마, 신, 신 이런 형식으로 바뀌고 이 뒤에 있는 거는 코사인 x로 마찬가지로 똑같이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랑 얘가 묶어져 있는 거는 방금 전에 했던 방식대로 똑같이 0으로 떨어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남는 거는 얘만 남게 됩니다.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마지막에 궁극적으로 남게 된 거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sin x h분의 sin h 이게 남게 돼서 마이너스 sin x라는 식으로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x를 미분했을 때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한번 튀어나오고 sin x다 라고 이와 같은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시면 이런 식으로 써질 수 있고요. 이거 왜 유형이라고 해놨냐? <laughs> 개념. 이렇게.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가지고 나머지 삼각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곱의 미분법이니까 뭐 이거는 간단하게 y prime 했을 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고 앞에 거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근데 뭐 이 상태에서 뭐 또 합쳐지고 뭐 그럴 만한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바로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합성함수의 미분법인데 코사인 x 자체를 커다란 하나의 덩어리로 놓으면 2 코사인 x 이와 같은 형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 안에 있는 거를 속미분해 준 거를 곱해주게 되면 이와 같이 이 전체를 정리할 수 있죠. 요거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서, 아니 삼각함수의 배각 공식에서 여기서 sin 2x는 sin x 코사인 x에다 두 배가 곱해져 있는 이와 같은 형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sin 2x 이런 식으로 전체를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고 이와 같은 형식으로 하게 되면 2의 x제곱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묶을 수가 있기 때문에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 이런 식으로 이 전체를 정리해 주시고 나면 끝납니다. 네, 이렇게 삼각함수의 극한과 미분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 우리가 다음에 할 거는 여러 가지 함수의 여러 가지 미분법을 갖다가 추가적으로 더 배운 다음에 요거를 도함수에 활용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적용을 해보는 걸 할 거예요. 이게 우리가 미분에 대한 테크닉을 뭐 전에 했던 거에서 막 많아봐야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더 늘어나는 건데, 이게 그 전에 수투에서는 다항함수에서만 했다면 우리가 수 미분 선택미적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지수 로그 삼각함수에 대한 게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대한 미분 공식만 정확하게 외워두고 있으면 우리가 이 미분에 대한 새로운 테크닉을 하는 거는 생각보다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게 되시면 요 우리가 미적분에서 하는 이 미분을 초월함수의 미분 이렇게 다항함수와 구분을 해서 이렇게 초월함수의 미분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저처럼 수학 전공으로 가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많이 쓰시겠지만 그다음에 공대 분들이 진짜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대학교에서 전공 공부를 하는데도 굉장히 필요한 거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